안녕하세요. 배쌤입니다. 그동안 제가 좀 바빠서 topik 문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오늘 오랜만에 topik 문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topik2 읽기 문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와 2번 문제는 문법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문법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을 보면 책을 많이 뿅뿅뿅 지식을 쌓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동사가 모두 읽다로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문법을 보면 네, 으면, 든지, 지만, 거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우리 그 지만이나 거나는 초급 문법이죠. 다 알고 있죠. 자, 새로 나온 문법이 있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을 하나 볼 건데요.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저기에 책 서류를 이게 뭘까요? 네. 자, 이거는 쌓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쌓다. 무엇을 쌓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책이 있었는데 책 위에 또 책이 있고요. 그 위에 또 책이 있어요. 네, 이거는 책을 쌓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볼 문법이 형용사, 동사, 든지라는 문법이 있는데요. 볼게요. 자, 어떤 친구가 질문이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한테 질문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네, 이메일을 보낼 수도 있고 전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질문이 있으면 선생님께 이메일을 보내든지 전화를 하든지 하세요 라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메일을 보내는 것도 괜찮고 전화를 하는 것도 괜찮은 겁니다. 자, 그러니까 선생님에게 연락하는 것은 이메일을 보내는 방법, 전화를 하는 방법 두 개 다 괜찮은 거예요. 이때 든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지금 도서관에 있는데 어떤 사람이 옆에서 좀 시끄럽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시끄러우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니면 좀 나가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조용히 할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때 든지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든지라는 표현은 어디, 무엇, 언제, 누구 이런 말과 같이 씁니다. 자, 문장을 한번 볼게요. 어디에 가든지 자주 연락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한국에 가든지 뭐 미국에 가든지 뭐 집에 가든지 뭐 학교에 가든지, 그러니까 장소, 그러니까 여기에 가거나 여기에 가는 거, 여기 가거나 여기 가는 거, 네, 이때 어디에 가든지 이런 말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무엇을 먹든지 잘 먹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뭐 한국 음식을 잘 먹어요. 뭐 일본 음식을 잘 먹어요. 뭐 중국 음식을 잘 먹어요. 그럼 한국 음식도 잘 먹고 일본 음식도 잘 먹고 중국 음식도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먹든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항상 친절해요. 뭐 친구를 만날 때도 친절하고, 뭐 선생님을 만날 때도 친절하고, 뭐 학생을 만날 때도 친절하고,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든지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든지라는 표현을 봤습니다. 자, 여기 아까 쌓다라는 게 있었죠? 자, 지식을 쌓다. 책을 많이 읽으면 지식을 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번이 답입니다. 자, 2번 보세요. 꽃이 피다. 네, 하나 알아두세요. 꽃이 피다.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걸 보니 봄이 뿅뿅뿅뿅 있는데요. 자, 지금 동사가 오다가 있네요. 자, 우리 문법 하나 공부해 볼게요. 백화점에 가니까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이 말 한번 볼게요. 내가 백화점에 가기 전에는 백화점에서 지금 세일을 하고 있어요, 세일을 하고 있지 않아요, 이거를 몰랐어요. 그런데 백화점에 갔어요. 그때 세일을 하고 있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세일을 하고 있는 것은 언제 알았어요? 백화점에 갔을 때. 백화점에 갔을 때 내가 처음 알게 된 겁니다. 네, 이거를 백화점에 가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표현은 동사 으니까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동사 으니까는 내가 무엇을 봤어요, 무엇을 먹었어요, 무엇을 읽었어요, 무엇을 했어요. 그때 처음 알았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을 으니까라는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어, 보니까 이런 표현하고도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배운 으니까는 두 개가 있어요. 네, 뭐가 있죠? 첫 번째, 이유를 말하는 거 있죠? 이유. 비가 오니까 여행을 가지 맙시다. 이 영화를 봤으니까 다른 영화를 봅시다. 이렇게 말하는 게 있고, 오늘 배운 두 번째 으니까 표현이 있습니다. 자, 문장을 하나 더 볼게요. 김치를 먹어보니까 아주 매웠어요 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이유가 아니고 김치를 먹기 전에는 김치가 매워요, 뭐 맛있어요, 어때요, 이거를 모르는 거예요. 자, 근데 김치를 먹었는데 아주 어땠어요? 매웠어요. 김치를 먹었을 때, 김치를 처음 먹고 매운 것을 안 거예요. 그래서 김치를 먹어보니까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 문장 더 볼게요. 한국어를 공부해 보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자, 한국어를 공부하기 전에는 한국어가 재밌어요, 어려워요 몰랐는데 한국어를 공부했을 때 그때 처음 알았어요. 뭘 알았어요? 아, 한국어가 재미있다라는 걸 안 겁니다. 그래서 공부해 보니까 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문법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네, 형용사 은 모양이다, 동사 는 모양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말하는 사람의 어떤 추측이에요. 추측입니다. 자, 문장을 한번 볼게요. 어떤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를 안 받는 걸 보니까, 자, 여기 또 으니까 나왔죠. 전화를 안 받는 거 보니까 그 사람이 지금 어떤 것 같아요? 바쁜 것 같아요. 그래서 바쁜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사람의 추측이죠. 그 사람이 정말 바빠요, 뭐 아파요, 어디에 갔어요. 이건 나는 모릅니다. 하지만 내가 추측할 수 있는 거예요. 그때 은 모양이다, 는 모양이다 라는 말을 씁니다. 자, 마이클 씨가 책을 읽으면서 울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추측하는 거죠. 왜 울어요? 뭐 어디가 아파서 울어요? 뭐 슬퍼서 울어요? 네, 여러 가지 말할 수가 있는데, 아, 슬픈 책을 읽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형용사 은 모양이다, 동사 는 모양이다는 어떤 것을 보고 듣고 추측하는 것을 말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다시 한번 볼게요. 아, 꽃이 피기 시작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지금 내가 추측하는 겁니다. 아, 봄이 온 모양이에요. 이렇게 추측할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topik 83회 topik 2 읽기 1번 문제와 2번 문제 봤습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한 문법 다시 한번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